이 시간에는 우리 모두가 동경해 마지 않는 부귀영화라는 것이 과연 우리들의 행복을 보장해 줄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하는 동문견이라는 성어를 들고 왔습니다. 동문견, 중국의 진나라가 한나라, 위나라, 조나라, 연나라, 채나라, 초나라를 공격해서 중국 천하를 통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 사람, 그리고 통일된 뒤에도 군현제를 확립하고 화폐 단위나 문자나 도량형을 통일하는 등 국가의 기틀을 잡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 사람, 마치 우리 조선 개국 당시의 정도전과 같은 역할을 한 사람, 이 사람이 중국의 이사라는 사람이죠. 이 사람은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좋은 일도 많이 했지만 한편으로는 우민화를 위해서 수많은 학술 서적을 불태우고 사백육십 명 이상이나 되는 학자들을 생매장한 분서갱유의 주역이기도 했죠. 또 성악설로 유명한 순자의 문하에서 함께 공부했던 한비자라는 자기 친구를 자기보다 능력이 월등하다는 질투심 때문에 모함해서 죽게 한 비정한 사람이기도 했죠. 중국 초나라의 상체라는 고을의 말단 공무원이었던 사람으로서 중국 대륙의 이인자인 승상의 자리까지 올랐던 이사가 지옥유마라는 성으로 악명이 높은 조고라는 환관과 함께 중국의 무소불위의 실력자였던 이사가 결국에는 못된 짓을 함께한 조고의 모함으로 역모의 혐의를 뒤집어 쓰고서는 삼족을 멸하는 화를 당하게 됐죠. 이 사형장으로 끌려가면서 자기 아들에게 한마디를 했는데, 이 말에서 이 동문견이라는 성어가 유래했다, 이런 말씀이죠. 이 말은 동쪽 문 밖에 개 이런 뜻이지만은 권력이라는 것은 참으로 덧없는 것이다. 대수롭지 않아 보이는 평범한 백성들의 평범한 행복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이다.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말이죠. 권불십년이라는 말이 저절로 연상되는 이 동문견이라는 성어를 정신건강과 연관지어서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비씨 이백이십일 년도에 진시황이 중국 천하를 통일했죠. 그런데 십일 년이 지나서 이 진시황이 지방을 순시하다가 죽게 됐습니다. 어, 사구라는 곳에서 죽게 됐어요. 그러자 승상이었던 이사하고 환관의 우두머리로서 국세를 관리하고 있던 조고가 공모를 해서 이 진시황이 죽기 직전에 남겼던 유언장을 가짜로 바꿨습니다. 원래 유언에는 진시황의 장자인 부소에게 이렇게 명하는 것이었습니다. 부소야, 급히 함양으로 가서, 함양은 진나라의 수도였죠. 함양으로 가서 대기하고 있다가 나의 시신을 맞이해서 장례를 치러라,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사와 조고가 짜고 이 유언장을 바꿔서 부소야, 너는 불효자다. 칼을 내려보낼 테니까 자결해라. 이런 내용으로 유언장을 바꿔서 부소로 하여금 자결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막내 아들 호해를 황태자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황제의 죽음을 숨기고 시신을 올량거라는 수레에 싣고 환관 한 사람을 그 올량거 안에 태우고 시신 옆에 태우고 황제 행세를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끼니 때마다 식사를 올리고 백관들로 하여금 평소와 다름없이 보고하게 했습니다. 그러면 월량가 안에 있는 환관이, 그러니까 가짜 황제가 제때제때 결재를 하는 식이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해서 가능했느냐? 진시황의 죽음을 알고 있던 사람들이 극소수였거든요. 이사와 조고와 막내 아들 호해와 조고의 심복 환관이던 대여섯 명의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가 칠월이었기 때문에 시신이 썩는 냄새가 났겠죠. 이것을 위장하기 위해서 절인 생선 한 가마니를 가져다가, 아마 젓갈이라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을 한 가마니를 시신 주위에 놓고 그 냄새를 상쇄시키는 작전을 썼습니다. 이렇게 황제의 죽음을 숨기고 수도인 함양으로 급히 돌아가서 그때서야 황제의 죽음을 공포하고 이 호해를 황제로 세웠습니다. 이 호해를 이세 황제라고도 하지요. 이 조고한테 어렸을 때 교육을 받은 이 이세 황제 호해는 황제의 제목이 아니었습니다. 좀 어리숙했습니다. 이런 어리숙한 황제를 등에 업고 이사와 조고가 국정을 농단하는 상황에서 비씨 이백구 년도에 저 유명한 진승과 오광이 난을 일으켰습니다. 이 반란이 전국적으로 퍼져가던 비씨 이백팔 년도에 조고가 이사를 모함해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사형장으로 어, 끌려가면서 어, 이루어지는 장면을 이사열전의 한 대목을 보면서 한번 보십시다. 이세 이 년 칠월에 이세 황제 호해가 황제가 된 지 이 년이 되던 해 음력 칠월에 구사오형하고 이사에게 오형을 갖추고 논 요청 함양시 하니라. 함양의 저자에서 시장에서 이사를 요참형에 처한다는 판결이 내려졌다.
사추록한데 이사가 사형장에 가기 위해서 감옥을 나와서 끌려가고 있었는데 여기중자 구집이로라. 그의 가운데 아들도 함께 잡힌 몸이 되었다. 구의 기중자왈 이사가 그의 가운데 아들을 돌아보면서 말했다. 오역여약 부견 황견하여 나는 너와, 너 약자입니다. 너와 다시 누런 개를 끌고서 구출 상체 동문이나 함께 고향인 상체의 동문을 나가서, 그러니까 동문 밖으로 가서 축 교토러니 날쌘 토끼를 몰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아들과 함께 누렁이를 데리고 동문 밖으로 가서 토끼 사냥을 하고 싶었는데 기가 듣고려 어찌 가능하겠느냐. 이제 틀렸다. 수 부자 상곡하고 마침내 부자는 서로 통곡하고 이 삼족이로라. 삼족이 멸족을 당했다. 이 오랑캐 이자는 여기서는 멸하다, 죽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부견, 황견, 구출, 상체, 동문이라는 말에서 이 동문견이라는 말이 유리하게 됐다 이런 말씀이죠. 그리고 이 오형이라는 것은 다섯 가지 형벌이라는 뜻이죠. 중국 주나라 때, 그러니까 주나라가 한 비씨 천백 년도경에 세워졌으니까 오래된 얘기죠. 삼천 년 전 얘기죠. 이 나라에서 시행되던 다섯 가지 형벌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이것을 오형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첫째 묵형이었습니다. 여기다가 죄명을 쓰는 겁니다. 죄명을 쓰고 어, 문신하는 겁니다. 먹으로 상처를 내서 먹으로 글씨를 쓰고서는 어, 그러니까 문신하는 거니까요. 나는 도둑이다 이렇게 평생 그 죄명을 달고 사는 거죠. 두 번째는 의형이라고 해서 코를 베는 형벌입니다. 세 번째는 월형이라고 해서 발꿈치를 베는 형벌입니다. 네 번째는 궁형이라고 해서 남자 같으면은 고환을 없애버리는 형벌입니다. 마지막으로 대벽이라고 해서 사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사는 그 죄가 얼마나 무거웠던지 구사오형하고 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다섯 가지 형벌을 차례대로 다 받았다 이런 말이죠. 여기다 나는 역모를 했습니다 이런 문신을 하고 코를 베이고 발꿈치를 베이고 고환을 발리고 나서 요참형에 처해졌다 이게요. 허리 요자 벨참자, 허리를 베는 형벌에 처해졌다 이런 말씀입니다. 친구가 자기보다 능력이 있다고 해서 질투심으로 죽게 만들고 형벌을 혹독하게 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분서갱유를 일으켜서 수백 명이나 되는 학자들을 생매장하고 황제를 바꿔치기 한 그 죄목이, 그 죄과가 이렇게 컸다고 할까요? 이사열전에 의하면은 이 이사가 승상의 자리에 있을 때 이사의 아들들은 죄다 진시황의 사위가 되었고 딸들은 죄다 진시황의 며느리가 되었습니다. 이사의 아들 이유가 삼천 태수를 하고 있었는데 이 삼천 태수 이유가 함양으로 잠시 휴가를 왔을 때, 자기 아버지한테 휴가를 왔을 때 이사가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이때 정부의 고관이라는 고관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왔기 때문에 이사의 집 앞 광장에는 말이 수천 마리나 늘어서 있었다. 이런 얘기예요. 세속에서 말하는 부귀영화를 극한으로 누렸던 사람이라고 해도 좋겠습니다. 이랬던 이사가 인류사에 남을 만한 참혹한 형벌을, 참혹한 최후를 맞았던 것이죠. 이사열전 끄트머리에서 그 저자인 사마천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높은 벼슬자리에 있었던 이사는 공명정대하게 정치를 하지 않고 군주에게 아첨하고 부안해동하면서 형벌을 혹독하게 했다. 그리고 태자를 바꿔치기 했다. 그렇게만 하지 않았으면 이사는 주공이나 소공과 같은 반열에 올랐을 것이다. 주공은 공자가 가장 존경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소공, 이 주공과 소공은 주나라 초창기에 주나라의 건국자인 무왕이 일찍 죽고 그의 아들 성왕이 왕위에 올랐는데 성왕이 어렸습니다. 그러니까 모왕의 동생들, 그러니까 성왕의 숙부들인 주공과 소공이 이 주나라를 서로 나누어서 잘 통치하고 성왕이 성장했을 때 그 통치권을 물려주고 깨끗이 물러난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수양대군과 대비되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과 같은 훌륭한 사람이 됐을 텐데 안타깝다. 이런 소회를 밝혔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도 십일월 이십삼일 날 칠 년 반이나 이 나라를 통치했던 전두환 전 대통령이 국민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이라는 성명을 발표하고 백담사로 유배를 갔죠. 이 성명서에서 전두환 씨는 생업을 위해서 부지런히 길거리를 오가는 시민들과 추수를 끝낸 농민들의 평범한 일상과 행복이 한없이 부럽다. 이런 말을 했죠. 그렇게 억지를 부려서 순리를 거스르고 대통령 자리까지 올라왔지만 지나고 보니까 고향에서 아들들과 누렁이를 데리고 토끼를 몰면서 사는 것이 더 행복했을 것 같다라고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성경에 욕심을 경계하는 말이 많이 있죠. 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이런 말씀도 있고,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은 어렵다. 이런 말씀도 있죠. 욕심을 부리지 않고 어려운 이웃들을 외면하지 않고 부자가 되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이런 말로도 들리네요. 불가에서 말하는 뭐 해탈이니 열반이니 피안이니 이런 말들도 욕심을 가지고서는 그 경지에 이를 수 없는 것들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지지불태라는 말이 있죠. 적당한 선에서 그칠 줄을 알면 위태롭지 않다 이 말이죠. 주식시장에도 이런 격언이 있다면서요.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라. 가격이 막 올라가는 상황에서 적당한 선에서 팔기라고 하는 것이 쉬울까? <laughs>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안 해봐서.
천하 미인이 그렇게도 간절하게 유혹을 하는데에도 초연할 수 있었다는 서화담이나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했다는 최영장군처럼 살기라는 것은 보통 사람으로서는 매우 어려운 일이죠. 한 세상을 잘 사는 것이 어떻게 사는 것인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 자체가 천하라고도 불리던 중국 천하의 이인자 자리에 올라갔던 이사의 흥망을 보면서 동문견, 즉 보통 사람들의 평범한 일상의 행복이 얼마나 큰 행복인가 다시 새겨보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